약침은 침에 약이 발라져 있는 걸까요? 어, 약침에 관해 이렇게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맞으면 좋은지, 효과는 어떻고 다른 침과 비교해서 어떻게 다른지 약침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전자생한방병원 병원장 김창연입니다. 네, 침치료와 약침치료 어떤 점이 다를까요? 일반적으로 침치료는 혈자리라고 부르는 우리 몸의 경혈이나 아시혈이라고 부르는 압통점 등의 침을 놓아서 치료 효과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약침요법은 이러한 침치료에 약물요법을 결합한 한의학적 치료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더 자세하게 보건복지부가 공식적으로 정의한 약침 행위를 말씀드리자면, 한의학 이론에 근거하여 한약에서 추출한 약침액을 침치료를 하는 혈자리, 압통점, 인대, 관절, 신경 주변 등에 주입하는 한방의료행위인데, 간단히 정리하자면 한약과 침의 효과를 동시에 극대화할 수 있는 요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침치료와 약침치료 단순히 비교했을 때 두 치료 모두 치료하는 부위는 같지만 여기에 그냥 침만 꽂느냐 약침액을 주사기로 넣느냐의 차이로 효과 면에서는 약침치료가 더 큰 치료 효과를 가져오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약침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각각의 약침에 들어가는 성분과 효과가 각기 다른데요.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약침을 중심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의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침은 봉약침이고 그 다음은 어혈약침, 황련약침의 순이었는데요. 봉약침은 벌의 독을 추출해서 정제해서 얻은 봉약침액을 사용하여 침 자극과 봉독의 약리학적 자극을 동시에 응용하는 치료법입니다. 진통, 소염 효과와 더불어서 면역 기능을 조절하고 난치성 질환의 효과가 좋은 치료죠. 하지만 가끔 알러지가 나올 수도 있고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어혈약침이 있는데요. 어혈약침은 적작약, 단삼, 도인, 몰약, 현호색 등의 한약재에서 추출한 약침으로 어혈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어혈약침은 주로 교통사고 환자분들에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 외에도 타박상, 염좌, 만성통증 등에 사용되죠.
아, 마지막으로 황련해독 약침은 황련해독탕이라는 한약 처방에서 추출한 약침인데요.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없애주어서 급성 통증, 열감을 동반한 부종성 통증, 화농성 피부질환, 안면마비 초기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약침은 순수 한약재에서 추출한 엑기스 성분을 사용하는데요. 자생한방병원에서는 자생한방병원의 대표적인 근골격계 치료 처방인 청파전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 정제해서 신바로 약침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신바로 약침은 일반적인 약침보다 항염증, 뼈, 연골 재생, 통증 감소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보여줍니다. 앞서 자생한방병원이 청파전의 유효한 성분을 추출해서 신바로 약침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유효 성분이 청파전에 포함된 구척, 방풍 등의 주요 한약의 혼합물이 정제된 추출물로 이것을 지씨에스비 파이브라고 부릅니다. 이 지씨에스비 파이브를 바탕으로 해서 오공, 강활 등의 약재를 추가해서 신바로 약침을 만든 것이죠. 이 지씨에스비 파이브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연골 및 뼈보호, 항염증, 통증 감소에 효과가 입증되었는데요. 관절염을 유발한 쥐에 지씨에스비 파이브를 경구 투여하여 관찰한 실험에서 지씨에스비 파이브 투여 후 이십 일간 관찰한 결과 지씨에스비 파이브가 투여된 쥐의 부종이 그렇지 않은 쥐에 비해 억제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저널에 게재된 논문에서 골관절염을 유발시킨 쥐의 관절에 신바로 약침을 투여한 결과 뼈를 구성하는 요소 중 하나인 소주골의 부피가 위약을 투여한 그룹에 비해 사십 퍼센트가 보호되었음을 확인했으며, 이를 통해 신바로 약침이 뼈 재생과 손상된 연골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있음을 밝혀내었습니다. 그리고 염증을 유발시킨 대식세포에 신바로 약침을 투여한 결과 염증의 매개체인 활성질소의 생성이 효과적으로 억제되었음을 연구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이 같은 연구는 이천십팔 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저널에 게재되어 신바로 약침이 다양한 염증인자를 동시에 억제한다는 사실을 입증하였습니다. 또 신바로 약침의 효과를 입증하는 연구 외에 일반 약침과 신바로 약침의 효능을 비교한 임상연구 결과에서는 신바로 약침이 일반 약침보다 척추 디스크로 인한 허리 통증과 다리 통증을 더 빠르게 감소시켜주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요통 환자들의 숫자 통증 척도 그래프가 오 일을 기점으로 신바로 약침 투여군이 일반 약침 투여군보다 더 빠르게 감소하였으며, 하지통 강도 감소에서도 삼 일을 기점으로 신바로 약침 투여군이 더 빠르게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게 신바로 약침을 투여하면 신경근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어 보행 및 감각 능력 회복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입증되어 이천십구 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 저널에 게재되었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을 유도한 쥐에게 신바로 약침을 투여하자 콕스 투와 같은 염증 물질이 감소되었음을 확인하였으며, 쳇바퀴 운동으로 진행한 보행 능력은 신바로 약침을 투여한 지 칠 일 만에 빠르게 회복되었고, 전열기를 피하는 반응 속도로 판단한 감각 능력은 사 일째부터 눈에 띄게 회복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실제 실험 자료입니다. 정상쥐들은 타원형의 척수와 손상되지 않은 척추관을 보이는 반면, 척추관 협착증을 유도한 쥐는 척추관이 좁아져 척수의 모형이 망가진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신바로 약침을 투여하자 정상 형태로 회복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앞서 신바로 약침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 항염증, 뼈 연골 재생, 통증 감소에 뛰어난 효과를 입증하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에 자생한방병원의 신바로 약침은 척추 디스크 질환이나 여러 관절염, 근육 통증, 인대 손상 등 근골격계 질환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외에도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강직성 척추염과 같은 자가면역성 질환으로 관절염증이 생겨 통증을 유발할 경우 신바로 약침을 주사하면 염증을 줄여주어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네, 항염증 효과와 뼈, 연골, 신경의 재생 효과가 있는 신바로 약침, 좋은 건 알겠는데 부작용은 없는지 궁금하시죠? 신바로 약침 시술에 따른 이상 반응과 관련된 연구 결과 간 독성이나 신장 독성 이상 반응이 보고된 바는 없었습니다. 신바로 약침은 지씨에스비 파이브 청파전을 바탕으로 개발된 약침이라고 앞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생한방병원에서 간 손상이 있는 근골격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한방치료 후 간 기능이 회복되는 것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어, 입원 시 간 기능 검사에서 간 손상 판정을 받은 환자는 총 삼백오십사 명이었지만 한방치료를 받은 후 퇴원하는 환자의 경우 간 손상 판정을 받은 환자는 백이십구 명으로 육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 근골격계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처방한 한약은 바로 청파전이었습니다. 따라서 청파전을 토대로 만든 신바로약침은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치료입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여러 부위 통증을 호소하시면서 병원을 찾으시는데요. 하루에 최대 시술할 수 있는 용량은 뭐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침치료와 같이 약침치료 동안 환자분의 연령, 체력, 체질 등의 요인에 따라 약침 시술 용량이 달라지게 됩니다. 한의사가 이러한 요인과 질환 상태에 따라 최적의 약침 치료 용량과 치료 부위를 선정해서 시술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하루 여러 부위를 시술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간혹 체력 저하가 있거나 연로하신 분들에게 많은 부위의 약침을 시술할 경우 침몸살이나 훔침과 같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서 시술 부위와 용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어, 약침의 가격은 다양한데요. 한의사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약침의 종류, 시술 부위, 시술 용량, 시술 방법을 결정하게 되고 이에 따라 시술 비용이 약 이만 원부터 구만 원 정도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현재 자동차 보험에서는 약침 치료가 보험 적용이 되지만 아쉽게도 건강보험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생한방병원에서는 약침의 효과에 대한 근거를 구축할 수 있는 다양한 연구를 발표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양방에서 흔히 알고 계시는 뼈 주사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얘기하는 것인데요. 한의사는 스테로이드를 처방하거나 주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약침은 뼈 주사가 아닙니다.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의 손상 부위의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항염증 효과를 나타냅니다. 정상적인 염증 반응은 회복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지만 만성적인 염증이 반복되는 것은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으므로 이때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스테로이드를 과사용하게 되면 우리 몸의 결합 조직이 망가지거나 혹은 스테로이드의 전신적인 효과로 인해 여러 가지 합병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약침이 스테로이드보다는 항염증 효과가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인체에 무해한 한약에서 추출한 성분이므로 치료 효과도 있으면서 반복적으로 시술해도 문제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약침의 시술 방법은 크게 약물을 주사기를 통해 주입하는 방법과 약물을 코팅한 특수침을 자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약침은 한약에서 추출한 약침액이나 볼독에서 추출한 봉약침을 주사기를 통해 주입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한약 재료를 가지고 경구로 복용하는 것과 약침으로 투여하는 것의 차이는 뭘까요? 경구 복용과 비교했을 때 약침의 장점은 해당 부위에 직접 주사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하게 작용할 수 있고 위장장애나 간질환 등 경구 복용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밖에 시술 형태나 방법에 따른 차이가 있기도 한데요. 예를 들어 자생한방병원에서는 신경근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 특수한 형태의 약침 시술을 하는데 이를 신경근 회복술이라고 합니다. 디스크가 약간 바깥쪽으로 탈출되게 되면 팔다리로 내려가는 신경근을 자극하거나 손상시켜서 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디스크 환자분들이 수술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신경근 통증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고통이 매우 심해서 이 때문에 수술을 하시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많습니다. 양방에서는 스테로이드를 활용한 신경차단 주사를 일 차적으로 시행하는데 스테로이드의 시술의 특성상 많이 사용하게 되면 심각한 부작용이 있으므로 문제가 발생됩니다. 자생한방병원의 신바로 약침을 신경근 주변에 주입하게 되면 주변의 염증이 줄어들고 손상된 신경이 재생되면서 고통스러운 신경근 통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를 신경근 회복술이라고 합니다. 실제 임상에서 활용할 때 극심한 신경근 통증에 신바로 약침이 탁월한 효과가 있음을 많이 경험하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신경근 회복술과 같은 치료를 통해 불필요한 수술 없이 허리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약침과 자생한방병원의 신바로 약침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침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대전자생한방병원 병원장 김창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